아까 내가 유튜브에 3개 더 올렸어.
올렸어?
아, 엄마가 올리라는 거 올려준다는 거.
어떻게 올려? 벌써 올렸어?
응. 나 올리는 거 알아. 아빠가 알려줬어.
근데 영화 찍어도 네가 나레이션 하면 좋잖아.
나레이션이 뭐야?
김영철 그거 아저씨처럼 말해야지.
설명하라는 거지, 설명.
저희 엄마는 지금 맛있는 열무김치를 만들고 계세요. 그리고 이 만두도 우리 엄마가 만드신 거예요.
알고.
엄청 맛있죠? 하면서.
근데 그걸 어떻게 알아? 이걸 보는 사람들이 어떻게 엄청 맛있다니까 그걸 어떻게 믿어? 맛있는지 맛없는지.
내가 맛있다는데 뭔 상관이야.
근데 엄청 맛있죠 이래.
네가 나레이션을 해야 또 재밌지. 그냥 조용하게 찍는 것보다. 새우 너무 오래 찌면 안 되다.
쪄도 돼.
아니야, 살짝 찌어야 돼.
쪄야 있지. 엄마는 진짜 엄마가 그러잖아.
10분이면 될 것 같은데, 이제. 머리 좀 찔릴 수도 있어, 다리.
안 쪄. 안 질겨서. 고기 넣고 찍고 뭐. 문을 닫았냐?
퐁당.
아, 새우 까서 줄게.
아이고, 그걸 왜 굳이 거기 코에다가 담아서?
왜?
그러게 말이다.
이상해서.
근데 얘네들 왜 여기만 모여있지?
봐봐, 내가 흩어지게 한번 해볼까?
우리 건 아니,
흩어져라, 야!
<laughs>
우리 거 먹고 싶어서 그런 건가 봐.
구경하나 봐. 뭐 먹고 있지?
우리도 다 먹고 싶다!
음. 음. 새우 넣으니까 훨씬 더 맛있다.
쟤네들 설마 저기 나오려고 들어오는 거 아니야?
<laughs>
유튜브 찍는 거 알고, 어?
나 싸워야지.
찍고 있는 거야?
응?
노래 나오면 안 되잖아.
왜?
왜? 나 안 돼?
아니, 노래 나오면 안 된다고.
좀 안 올렸어?
왜 노래 나오면 안 돼?
저작권.
아빠 너희 올렸던 거 아직 들었어, 몇 개.
그냥 여기 놔둬서 까면서 먹으면 되잖아, 여보.
난 새우 먹을래, 이제.
그래. 새우 그 안에 찍어 먹으면 돼, 간장에.
찍어 먹으려고 한 건데.
아.
새우 안 찍어 먹는 줄 알고 봤더니 나 새우 찍어서 먹으면 있다는 거야. 귀에서는 김이 펄펄.
맛있어? 맛이 어때요?
엄마 봐봐. 너무 맛있어서 이게 이걸로 돌아왔다가 또 돌아왔어. 너무 맛있어서 한 바퀴 돌았어.
여기요, 김치 하나요.
김치 추가요.
자, 새우 한 마리씩 먹어봐.
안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내 거는?
어?
내 거는?
없어. 아직 안 샀어.
먹어. 이거 찍어 먹어, 이거 찍어 먹어.
찍어 먹었어.
응.
응!
맛있어?
통통하지가 않아.
맛이야.
통통하지가 않아? 먹어, 먹어. 영화 먹어. 아니야, 영화 먹어.
자.
네 거다.
뜨거, 뜨거.
통통한데?
왜?
통통하지가 않다고, 영화야?
맛있는데?
그래? 좀 찍힌 것 같은데.
난 엄마한테 줬어.
고마워.
한 거야. 한 거야.
안 탄 거야.
이거는
야, 새우가 타냐?
이 정도는 괜찮아.
너무 더운데.
누구냐?
어?
눈 밑에, 아니, 눈 밑에, 영화 눈 밑에.
익었어?
모기 물린 거 아니야?
난 엄마가 모기 물렸다고 한 줄 알았는데, 용아.
좀 비렸냐, 용아?
물린 거 같고, 이거 하얗게. 世界在你耳边。
7시 30분이에요.
6点半。
아?
시가 아니다, 6번.
6시 30. 아빠, 새우 까는 거 재밌어?
재밌냐고? 야, 너희들 먹이려고 까는 거지.
어.
재밌어서 까냐?
어.
아, 내 건데.
그래.
괜찮은 또 있어.
짜, 새우.
네.
있어. 자. 새우 또 왔어요.
미니 새우!
감사합니다.
미니는 한 번에 먹어야지.
내가.
미니. 응. 미니는 안 뜯어.
아, 진짜 이렇게.
미니, 이게 좀, 뭐가 더 먹는지? 이게 좀 더 먹는다.
너무 맛있어. 꼬리까지 먹는다.
너 먹어.
맛있다. 그래서 중국 경북 쪽, 심양, 관동 그쪽에는 기온이 많이 떨어졌대.
몇 도래?
몇 도는 모르겠는데 갑자기 뭐 한 8도 정도 떨어졌대.
누가? 이모가?
아니, 맞아.
찍고 있는데.
응? 음.
가을이니까.
와인 맛있어?
얘 조금 작아지고.
이제 9월달이면 가을이지.
음.
엄마, 원래 올겨울은 안 더웠으니까 겨울에는 안 추운 거 아니야?
모르지.
엄청 추울까? 안 추웠으면.
겨울도 점점 안 추워지잖아. 지구가 너무 더워져가지고.
어허!
자, 새우가 또 왔어요. 저거 다 먹었어? 빨리 좀 먹네. 자, 마지막 새우예요.
미니 새우.
밥도 있는데 참. 아까도 안 먹었잖아.
누나.
밥 드릴래?
민수!
안 먹을래?
이모 아직 여기 하나 있잖아.
이건 밥이랑 먹고 이거는 그냥 먹으려고. 엄마 미니 커.
음, 음,
얼음 타먹어 왜?
밥 조금 줘?
엄마!
주나? 이거야.
주지 마.
어?
주지 마.
더 줘.
김치만 추가해, 김치.
조금만 먹어 그럼.
엄마.
배추김치 추가요.
김치.
네.
밥 추가요. 밥 한 그릇.
한 그릇씩이나 같이 먹어 이거랑 새우랑.
아까 점심처럼 막 크게요. 저도 밥 한 그릇 추가요.
너도?
밥 한 그릇에다가 김치 크게요.
음. 엄마 만두 더 먹을 거야?
응?
엄마 먹는다?
이거나 김치 하나 시켜.
김치도요.
김치 시켜야 되겠다. 다 먹었어요.
한 5kg 주세요.
김치 다 먹었어요.
다음에 좀 더 맛있는 걸로 시키자.
50kg 주세요.
왜? 이것도 맛있는데?
음?
이거는 다 맛있어.
500kg.
근데 맛있는지 맛있는지 알 수가 있나? 먹어봐야지 알지.
엄마 새우가 안 내가 이제?
반 잘라줘 그러나?
네.
음.
최대한 크게요. 반 자른 대신.
어이구, 아빠처럼 먹으려고 그러냐 이제 김치를.
네.
잘라서 찍지?
됐어요, 이제. 그만 먹을래.
왜? 나 먹어?
미니만 훔쳐먹고선.
알았어. 배불러?
미니 아니거든.
미니
큰 거 훔쳐먹고 미니 안 먹어.
밥 달래면서 밥을 안 먹고 왜 밥 달라 그랬어?
배불러? 만두 많이 먹었잖아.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야?
만두 많이 먹었으면 됐어.
아이스크림.
내가 이럴 줄 알았다.
아이스크림 먹을래, 아이스크림.
자.
음.
아니야.
아이스크림 먹을래, 아이스크림.
녹겠다.
음.
빵. 비켜!
당신이 이따가 나 먹을 때 니 못 먹는다.
아니야. 이따 먹어. 형이랑 같이 먹어.
영아야, 좀 이따 형아랑 같이 먹을까?
어? 같이 먹어, 쉬었다가.
아, 왜, 왜?
지금 먹고 싶으면 먹어.
그렇게 하라고 사온 거야. 같이 먹어야지. 혼자 먹냐.
왜, 왜, 왜?
밥 먹고 좀 소화되고.
말을 들어야지 아빠가 또 사오고 그러지. 너 말 안 듣고 그러면 안 사온다.
혼자 먹는 게 안 돼?
혼자 먹으면 맛이 없지. 같이 먹어야 맛있지.
음.
좀만 기다려. 형 다 먹었어. 형아.
아니, 조금 소화시키고, 영아야.
근데 밥 먹고 바로 먹으면 돼지 된다. 돼지. 살찌면 살찌지. 좀 먹고 먹어야지. 밥 먹고 이따 들어가면서 먹으면 되잖아.
엄마.
아, 너무 늦은가 그럼?
엄마. 그치?
음. 음. 조금 씹어. 많이 씹어.
이건가?
형아는 아빠처럼 되겠다. 혼자 한 번 이렇게 돼서 안 먹어.
아빠를.
그래도 아빠처럼 뚱뚱해지진 않을 거야. 이렇게 먹진 않으니까.
너도 아빠처럼 될 거야. 아니, 네가 안으로 들어가라니까.
그렇게 그렇게 하기 꿈도 꾸기 싫다.
영원아, 안 추워, 영원아.
아빠 못 들어가잖아.
응.
뚱뚱.
영원아.
아빠는 너무 뚱뚱해서 못 들어가.
아, 뚱뚱해서 내 자리가 여기 완전 뚱뚱 꼈어. 다리가 아주, 다리가 우린 한 이 정도인데 아빠는 한 이 정도야.
너 나중에 아빠처럼 돼, 크면.
나는
꿈도 꾸기 싫다.
용아도.
왜?
용아는 엄마 닮았냐?
엄마는? 그럼 남자들은 다?
아니, 너는 아빠처럼 먹는다, 먹는 것도 아빠랑 똑같아 먹는 게. 이렇게 먹으면 맛있지, 용관아, 김치, 그치? 김치 이렇게 먹어야 맛있는 거야.
응.
저녁 밥 먹다가 내가 김치 안 꺼내놓으면 김치 달라고. 항상 김치 달라고.
아, 난 김치 먹기 절당.
장갑 김치 하나 시켜야 되겠다. 그래, 김치.
네. 김치 하나.
아빠도 어릴 때 딱 김치만 먹었어.
아빠는 나중에 조금 늙어서 김치 하나 크게 있잖아.
응.
그거를 밥 하나 다 하고 먹어볼 거야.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이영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용관입니다.
지금 이영아는
어쩌라고?
팬티만 입고 있습니다.
어쩌라고?
잘 태어나. 그래 줘, 그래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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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줘.
오, 야야야야야야야야.
아이고, 냄새 같은.
예. 안녕하세요.